안녕하세요. JM WORKOUT 여러분, 자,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김정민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갱년기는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곧 다시 건강해지는 시기가 옵니다. 갱년기 지금이 끝이 아닙니다. 다시 회복되는 그날까지 당신을 위한 이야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잠이 잘 오지 않고 이유 없이 불안하거나 화가 나고 자신감이 떨어지며 몸도 예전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한때 활발하던 성격도 조용해지고 뭔가를 시작하기조차 겁이 납니다. 이럴 때 문득 내가 왜 이러지? 나 이제 끝난 걸까라는 막막함에 눈물이 맺혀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이 시기는 일시적인 변화일 뿐이며 반드시 지나가고 다시 회복되는 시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조심스럽고 따뜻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갱년기는 몸이 보내는 자연스러운 전환의 신호입니다. 갱년기는 단지 여성 혹은 남성 호르몬 수치의 변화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체는 물론 심리, 정서, 사회적 역할 등 모든 것이 바뀌는 삶의 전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의 기복, 수면 장애, 우울감, 무기력함 등도 자연스러운 증상입니다. 지금의 감정과 신체 반응이 이상한 게 아니라 오히려 그만큼 몸이 충실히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혼란스럽지만 지금은 재정비의 시기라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감정의 변화는 절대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갱년기를 겪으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왜 이렇게 예민해졌지? 내가 왜 이렇게 별일에도 눈물이 날까? 하지만 이건 성격이 나빠진 게 아니라 신경 전달 물질과 호르몬의 영향으로 감정 조절 기능이 일시적으로 흔들리고 있는 것뿐입니다. 자책하거나 창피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 시기엔 자기 자신을 판단하지 말고 이 감정은 나의 일부가 아니라 지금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라고 다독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신체 에너지의 저하는 끝이 아니라 재배치입니다. 갱년기를 겪은 많은 분들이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근육이 빠지고 살이 쉽게 찌며 피로가 쉽게 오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는 몸이 더 이상 생식 중심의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생존 중심의 균형을 재설정하는 과정입니다. 즉, 지금은 신체가 다시 새로운 에너지 사용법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운동, 영양, 휴식을 조금만 조율하면 오히려 더 안정적인 체력과 컨디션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이 시기부터 시작됩니다.
혼자 견디는 갱년기는 없습니다. 도움을 요청해도 괜찮습니다. 갱년기의 감정과 신체 변화는 때로는 스스로 통제하기 어려울 정도로 강렬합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 참아내는 걸 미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의사, 운동 전문가, 상담사, 가족 등 단 한 명이라도 좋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절대 약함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용기입니다. 특히 운동 트레이너와 함께하는 규칙적인 운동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과학적으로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운동이 단순한 체력 향상이 아니라 자존감의 회복과 스트레스 해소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갱년기가 끝나면 훨씬 더 단단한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갱년기를 지나고 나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는 너무 힘들었지만 지나고 나니까 내가 한층 더 강해진 느낌이다. 맞습니다. 갱년기는 잃어버리는 시기가 아니라 진짜 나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시기입니다. 지금은 몸과 마음이 요동치지만 이 시기가 지나면 당신은 훨씬 더 지혜롭고 단단해진 모습으로 두 번째 인생의 중심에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갱년기는 결코 끝이 아닙니다. 잠시 흔들리는 시기일 뿐 다시 안정되고 활력을 되찾는 회복의 문턱입니다. 몸도 마음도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그 속에서 진짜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조금 힘들고 낯설더라도 나는 반드시 회복된다라는 믿음만큼은 놓지 마십시오. 그리고 기억해 주십시오. 지금 이 상태는 당신의 본 모습이 아니라 지금은 지나가는 중일 뿐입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저도 이제 어느덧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 지도 경력 21년 차 79년생 47세입니다. 이제 저도 한 2, 3년 있으면 50이 되는데요. 저도 갱년기의 과정에 있습니다. 우리 뭐 40대부터 50대 초반까지 사람마다 그 시기에는 차이가 있지만 점진적으로 진행이 되는 갱년기는 누구도 피할 수가 없죠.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리고 그 현상에 우리 몸이나 감정이 어떤 식으로 이제 바뀌고 반응한다는 것을 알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대처를 한다면은 충분히 이 시기를 건강하게 지나서 오히려 더 단단해지는 그러한 저의 이제 두 번째 삶의 김정민을 만날 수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 분들이 갱년기가 오면 그때부터 나는 노화가 되고 사회에서 뭔가 버림받는 것 같고 기능도 다 떨어지고 건강하지 못한 어떤 그런 상태가 된다라고 상상을 합니다. 또 생각을 하죠. 또 그렇게 미디어나 플랫폼 등에서 그렇게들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자, 그러한 어떤 사회적 분위기나 그러한 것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갱년기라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세요. 자, 어렸을 때 1차 성장과 2차 성장, 청소년기, 그리고 우리가 40대와 50대에 접어들면서 우리 몸의 시스템이 약간 변화하는 갱년기라는 과정, 그리고 갱년기라는 그 시기가 지나치면 다시 건강하고 다시 회복도 빠르고 그런 어떤 생활을 할 수 있는 또 단계가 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갱년기라는 거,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어떤 변화를 겪는 그 시기를 이해하고 이런 것이 나에게 왜 오는지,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여유 있게 효율적으로 과학적으로 건강하게 넘어갈 수 있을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또 전문가가 우리 회원님은 지금 연령대를 보시니까 이야기해 주시는 거 들으니까 지금 갱년기 과정에 계신 것 같습니다. 오, 제가 무슨 갱년기예요? 또 이렇게 나는 갱년기 아닙니다 하고 이야기 안 듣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10분 중에 2분이라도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몸에 적용을 해서 건강한 갱년기를 보낸다면 저는 성공했다고 봐요. 자, 이 영상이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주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지금 갱년기를 준비하는 분 또는 갱년기를 겪고 있는 분들, 자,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 현재에 맞는 휴식과 운동, 식사를 통해서 이 시기가 지났을 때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건강한 우리가 되어 있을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영상이 아무래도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JM WORKOUT 여러분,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을 위한 현실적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